것을 가족세를 통해서 많은 이제 그 전도왕들이 이렇게 탄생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김지훈 목사님은 장애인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열매를 맺고 있다는 거죠.
좋은 모델.
뿐만 아니라 저 뒤에 계신 분은 마스크 전도왕이고요. 또 우리 권사님 중에 새벽 전도왕 있고요. 또 정말 배움이 없는 목사님이신데 가족 세트 전도를 만나고 전도하고 싶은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로또 전도왕. 그분은 야, 이거야말로 로또다. 이거야말로 로또보다 귀하다. 그런데 실제로 이 이태원 거리가 어떤 거리입니까? 거기 외국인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이 어떻게 영어로 할 수 있겠습니까? 영어로 전도를 한다니까요. 놀라운 역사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또 그리고 이제 교회에 거리 전도왕이 있어요. 아무도 쉬지 않고 막 외쳐대는 이 복음을 가지고 전하는 그런 많은 전도왕들이 홍보 전도왕 있죠. 지금 아까 말씀하신 이재민 그 전도왕 그분은 정말 노숙자들 대대적으로 지금 이재민 목사님, 이재민
이재명.
이재민
대대적으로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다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또 그 깡패 대장 <laughs> 그 목사님을 제가 이제 방송을 해드려 만났는데 5년 동안 다녔대요.
김철
이 복음을 배우기 위해서 가족세트 전도를 5년 동안 다니고 지금은 자신 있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왕이 됐습니다.
아멘.
여러분 중에도 그런 전도왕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사람이 아니라 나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지, 맞아.
할렐루야.
아멘.
전도 지금 우리 외국에 가서도 그럼요. 외국에 가서도 지금 우리가 방글라데시 가서도 그렇고 할 수 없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인도도 그렇고 또 인도는 그래도 아일랜드 지역만 그래서 다른 지역은 어려워요. 어쨌든 그래도 다른 지역에서 그 뭐 어딥니까? 그 비행기장에서 그 삼엄한 속에서도 막 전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접하면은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열정과 성령 충만함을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 같이 나도 전도왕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나도 전도왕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영접 기도를 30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입이 열린다.
입이 열립니다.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중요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 마귀도요. 하나님의 자녀는 진짜 하나님의 종은 무서워해요.
아멘.
여러분, 마귀가 뭔지 안다니까.
아멘.
모를 것 같죠? 뭔지 알아요. 제가 이제 정말 너무 제가 체험한 그런 일인데, 그 뭐랄까요? 이단 괴수, 이단 괴수가 있어요. 대장. <laughs> 그 제일 강론을 하더라고.
음.
이단 괴수가 큰 사람을 보고 강론을 하는데요. 이렇게 제가 저 길 건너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제가 지나는 탁 고개를 멈추더니 저를 고정하더니, 저 사람은 이름도 알더라고. 이수다.
아,
네? 이수, 제 이름이 뭐예요? 이수다.
이수.
그게 뭐랬냐면 두 번째, 저는 저 사람 이수는 하나님의 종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 자부심 있네. <laughs>
<laughs>
그 세 번째 뭐라는 줄 아세요? 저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멋지지 않습니까? 야, 어떻게 그렇게 세 가지를 딱 얘기하더라니까. 이단 괴수 강론하는 제일 그 높은 사람이 다 그러더라니까요. 그래서 참, 야, 정말 신기하고도 하나님은 그런 이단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그 다음에 무당들 그리고 뭐예요?
아멘.
그 마귀의 앞잡이들 아닙니까?
음.
그 사람들이 믿는 주의 종을 믿는 사람을 진짜 믿는 사람을 무서워하고
아멘.
아멘. 아멘.
안다니까요.
아멘.
아멘.
알아요.
아멘.
이 속에 귀신이 들어간 사람들이 너희 종이 진짜 종인지 가짜
아멘, 아멘.
음.
종인지 시원찮은 종인지 다
아멘.
아멘.
안다니까.
아멘, 아멘.
시원찮은 종한테는 비웃어요.
아멘.
깔봐요. 그런데 아 정말 무서운 사람한테는 무서워 그런다니까. <laughs> 무서워 무서워 도망가고 싶어.
성령 충만한 사람한테
예?
아멘.
진짜 종한테는 그런 예, 마귀가 더 잘 알아. 이제 예, 우리 박 목사님 사역에도 그런 귀신이 멀리 멀리 쫓겨나가는 그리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병자가 낫는
아멘.
아멘.
그리고 모든 이 치유 사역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저희 남편도 목사님이신데 초창기에 30년 전에 전도사 시절이죠.
음. 음.
그때 귀신 들린 분이 왔어요. 귀신 들린 분이 왔는데 그 전도사님의 그러니까 남동생의 부인을 뭐라 그래? 그 전도사님 남동생의 부인을 뭐라 그러나?
천암
처남댁.
때
처남댁이야?
예.
재수씨, 재수씨, 재수씨,
처남댁 맞지? 제수씨야.
재수씨.
제수씨지.
제수씨.
재수씨.
<laughs> 그런데 그분이 선생님이에요.
음.
선생님인데 귀신이 들렸어. 막 이 속에서요.
음.
여기서 불퉁불퉁하고 막 여기로 왔다 일로 갔다 몸속에서요. 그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
음.
진짜. 아니 그 사로잡히면 아무것도 못하고 정말 그런 행동을 하는데 기도받으러 저에게 온 거예요.
아멘.
음.
기도를 막 저희 남편 목사님 때 막 기도를 막 했죠. 예? 그 이제 목사님이 이제 끝나고 전도사님하고 길을 가면서 그 전도사님 그러니까 제수씨 입속에서 나오더라고요.
내가 저기 홍전도사 거기 갔다가 내가 죽을 뻔했네 이러더랍니다. 다 안 날라 <laughs> 죽을 뻔했네. 그 속에서 그러더라면 죽을 뻔했다고. 야, 그런데 계속 치유받고 이 사람이 좋아졌습니다. 계속 치유받고 좋아져가지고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야.
아멘. 아멘. 음.
이 성악가 이상 같더라고. 그래서 아마 기독교에, 아니 기독교가 아니라 그 종교 뭐랄까요? 복음가수 뽑는 행사가 있었어요.
음.
지역에.
음.
그래서 거기에 추천을 했어요. 그분이 나갔다니까. 나가서 찬양을, 대때 찬양을 불렀는데 다 이제 뭐 단체도 오고 여러 군데서 이렇게 왔는데 이제 상을 다 끝나고 상을 이제 뽑잖아요. 상을 주고. 그래서 얘를 이제 그러니까 3등, 2등, 1등, 인기상 뭐 다 주고, 아, 잘했다고 정말 전심을 다해서 막 그저 애절하게 잘 부르거든. 근데 내 이름은 없대라는 거지.
음.
다른 사람은 다 내 이름 없어. 그래가지고 틀렸나 보다, 안 됐나 보다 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마지막 대상 그러는데 글쎄
그래서
오.
와, 이 이름을
오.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부르더라니까. 그래가지고 나가서 이 대상 상을 받고요. 정말 간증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다시 좀 활동하다가 지금은 다시 학교 사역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멘, 아멘.
야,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음.
할렐루야.
아멘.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어떠한 그 마귀 세력이요, 하나님의 이름 앞에, 예수의 이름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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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 보혈의 피 앞에 우리는 아주 보혈의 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 보혈의 피로, 예수 보혈의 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보혈의 피를 붙들고 방언으로 막 기도하십시오.
아멘. 아멘.
무서워해요.
아멘.
무서워합니다. 저도 25살에 체험을 했다니까. 제 남편 목사님이 교회 가서 지휘를 하고 뭐하고 늦게 오는데 아기가 하나, 첫 애기, 한 100일 이제 지난 아기가 있어서 걔를 데리고 이렇게 이제 재우는데요. 와, 그 집은요, 참 그때 너무나 열악하고 힘든 그 과정을 겪는 거예요. 네? 그 집은 폐허같집이어서 폐허같집. 돈이 조금 들고 갈 수 있는 폐허같집, 조금만 줘도 갈 수 있는 폐갓집, 폐갓집.
음.
나중에 알고 보니까 폐갓집이야. 귀신이 나온 집이래. <laughs> 그래, 진짜. 야, 처음 경험해봤어. 뒤를 옆으로 막 쳐다봐야 돼. 막 살발해. 이 머리가 그냥 수술 쓰면서 금방 막 자고 다닐 것 같아. 정말 그걸 느꼈어요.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는 어머니가 막 와서 막 기도해주고 그랬는데 그게 귀신이요. 이렇게 모이는데 문이 캬 열면서 깔깔깔깔깔 대고서는 제 앞에 딱 서더라고. 귀신이 전도사님
네.
두 귀신이 파란 치마 빨간 치마 다리 몽댕이 발을 안 보이고 다리 몽댕이까지 다. 제 25살 혼자서 저는 갑자기 어려운 일을 당하고 갑자기 정말로 정말 막막한 앞으로 뒤로 갈 수 없는 엄청난 일 당할 때는 왜 이렇게 강해질 때가 있더라니까 목사님. 뭐 그냥 제가 20살 때 받은 그 은혜, 그때 성령 충만하고 방언을 받은 그 하나님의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물러갈지어다. 예수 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그냥 막 세케셔나라 카스로시었나 예수여라 세케셔나라 카레스로시 막 방언으로 막 기도하면서 막 그냥 부르짖고 외쳤더니 야, 저 정신도 없었어요. 기도하고서 이제 한참 그제 저절로 눈이 떠보니까 귀신이 어디로 도망가고 없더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죄송한데
네, 잠깐만 끝나고 한번 얘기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의 불의 피 앞에는 예수님 앞에는 꼼짝 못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꼼짝 못합니다.
아멘.
예수의 보혈의 피, 예수 이름 앞에 땅 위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뭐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돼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무릎을 꿇게 돼 있어요.
아멘.
예수의 권세로 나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권세로 다 믿지 않는 모든 세력을 묶는 거예요.
아멘.
나가서 전도합시다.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아멘.
이 지역의 성령의 충만함이 이 전도 지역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우리 힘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 꼭 보세요. 이단 괴수가 저는 예수다. 하나님의 종이다. 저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다. 제가 능력이 많은 게 아니에요. 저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이 많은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아멘.
하나님 자녀 참 신뢰 갖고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오른손 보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이름 성경 주소를 다 이렇게 적고 그 자리에서 능력을 하는 거예요. 예수의 권세로 우리 그때 목사님 주변에 참 기도 많이 해놓으셨더라고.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그 기업체마다 병원마다 가서 우리 같이 기도해주고 영접 기도했는데 아, 목사님 그동안 참 그 기도하고 깔아놓은 그 발판이 있구나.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귀한 종, 능력 있는 종이구나.
아멘.
알았어요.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이제 다 같이 이제 오늘 12시 반이니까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